아, 맞다. 저 그 뭐지? 방송, 방송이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? 시청자들이랑 같이 이제 놀려고 길드 만들었거든요. 혹시 가입하고 싶은 분 있으시면은 그 신원보증서, 가족관계 증명서
랜누님 로쉐 한 개 냠냠 냠냠냠.
아니 진짜.
<laughs> 그런 거. 랜누님 별풍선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 리액션 해주세요.
리액션. 아, 리액션 어떻게 해야 되죠?
그런 그거 그리고 그거 뭐지? 그거 그거 뭐지?
응?
그거
뭐?
그 본인 그거 그 은행 같은 거 거래하고 막 할 때 떼는 거 뭐지?
은행 거래할 때 할 때 떼는 게 뭐야?
그 그
막 던지네 진짜.
<laughs> 원래 저 혼자 말하고 혼자 웃어요. 막 떼면 안 되고 그 전용 도장이 있고 하는 거 그거 뭐지?
전용 도장 있고 막 떼고 막 떼면 안 되고.
그,
그치?
그 증명서 같은 건데 그, 그 등본 떼는 데서 같이 떼는 거고.
증명서 같은 건데 이거 엄청 편해.
<laughs> 아, 그거 뭐지?
뭐지? 뭐 말하는 거지? 퀴즈인가?
아니, 아니, 그니까 봐봐. 그 초본 말고 등본 초본 말고요.
여러분 좀 맞춰주세요. 등본 초본 말고.
가, 그, 같은 데서 떼는 건데 함부로 떼면 안 돼. 위험해. 자기 막 그게 정보가 막 돼요. 그, 그 약간 그 뭐지? <laughs> 아, 그니까 다 떼, <laughs> 어, 아, 마침 다 떼오라고 할 생각이었어요. 그런 이제 본인 신분이 확실해야지 길드 가입. <laughs> 지금 우리 길드 가입 얘기 중이야.
길드, 길드 가입하는데 아, 네. 그런 게 다 필요하군요.
초본은 없어도 돼요. 등본은 근데 떼오셔야 되고요. 인감! 인감!
아, 인감.
인감 떼시고 인감이랑 인감 도장 같이 챙겨 오시고요.
아, 이거 인감이 이렇게
<laughs> 가족관계 증명서.
아니 그 인감이 아, 인감이 이렇게
전용 도장이 있고 등본 떼는 데서 같이 떼고 맞잖아, 인감.
인감 얘기하는데 이렇게 힘들다고 이게? 무슨 말이지?
뭔지는 아시겠죠? 밥 좀 먹고 올게요. 저도 이거 하고 공대 하나 더 하고 밥 먹고 오려고요.
왜?
이- 인감이, 아, 인감이 그런 거였어요?
대구, 아, 제가 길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길드 가입하시는 조건이 등본이랑 <laughs> 등본, 가족관계 증명서, 인감, 통장 사본 이렇게 보내주셔야 <laughs> 가입이 가능하다고 그 얘기하고 있어.
바보다.
그거 이제 가져오셔야지 길드 <laughs> 신체 보기가 신체 보기각서를 왜 받아요?
어?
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. 신체 보기각서를 왜 줍니까? 그런 거 저도 안 해요. <laughs> 신체 포기각서라니. 그냥 납치해가면 내장 이렇게 떼가면 장땡이지. 뭘 포기각서까지 받아요. 포기각서 없이도 뭐 웰치스 하나 잘못 먹으면은 저 세상 가는 세상 아닌가요? 웰치스, 웰치스 마실래요? 웰치스?